낭만닥터 김사부 시즌 쓰리 돌담병원이 다시 문을 열게 됐습니다.
네, 돌담 식구들은 삼 년 동안 얼마나 더 멋지게 변해서 돌아왔을까요?
돌담을 대표해 우리들의 돌벤져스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됐죠? 시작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삼 년 만에 인사드립니다. 서우진 역할로 돌아온 안효섭입니다.
더 멋진 씨에스로 돌아온 차은재, 이성경입니다.
돌담의 든든한 간호사 박은탁 역할로 돌아온 김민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돌담병원 응급실 마스코트 윤아름 소주연입니다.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위험해.
뚜껑이야 지금 이거.
몰래카메라인가?
너무 불편해 이 순간이.
어, 되게 작아.
어, 확신을 가져봐.
어?
응?
봤지? 들어간 거 봤지?
건든 거 아니야 그냥?
순서를 어떻게 할까요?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오른쪽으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Yes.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오, 과감해요.
아우.
어? 멈추면 끝인가요?
엄청 끝이죠.
아, 멈추면 끝이구나.
아, 그렇구나. 멈추면 끝이구나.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근데 여기까지는 원래 평온해.
네, 평온하죠.
어, 방금 하나 튀었는데.
이게 튀었는데요?
<laughs> 아, 매정해라.
흐르는 것만, 흐르는 것만 해. 중간에 났잖아요, 저 지금.
아, 진짜 매정해. 어, 아름쌤!
너무 평온하신 거 아니에요?
은탁쌤.
아, 너 진짜.
야.
와, 이거는.
아니야, 아직 좀 있을 것 같아.
바람 불지 마세요. 바람 불지 마세요.
언니가 바람 불어요.
이거 한 방울만 넣어도 되는 거잖아. 어, 이거 한 방울만 넣어도 되는 거잖아.
어, 됐지, 됐지.
<laughs> 무서워.
그냥 아직, 아직 괜찮아.
고!
더 볼록해져야 돼.
어, 이제 쉽지 않아. 이거 따르면 끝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해.
어.
봤지? 들어간 거 봤지?
건든 거 아니야, 그냥?
아니야, 아니야.
와, 오. 잠깐만, 이거 진짜 위험해.
너무 불편해, 이 순간이.
것 같아.
대박!
이야, 이거 푸딩이다, 푸딩.
Okay, let's go, let's go.
대박, 안 흘렀어.
됐지?
오, 됐어.
됐지?
이거 아름쌤인 것 같은데?
움직이면 큰일이야, 움직이면.
와, 이거는
다 날렸어.
아니, 넘쳐야 되는데, 이거?
이거 한 방울 아니면 넘칠 것 같은데?
나 끊어서 어떡해.
이거 뭐야?
와, 뭐지 이거?
<laughs>
건들지 마.
됐다.
안 흘렀어? 안 흘렀어?
안, 안 흘렀어, 안 흘렀어.
아, 대박. 지키, 우린 서전으로서 이거 지면 안 돼.
어?
어? 어?
안 흘렸어.
아니, 아니 이게 물, 아니 이게 컵 밖으로 나와 있어.
아니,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
나와 있다니까.
아니 진짜 뚜껑이야 지금 이거. 이거.
몰래카메라인가?
<laughs> 잠깐만. 아름아, 아름이, 아름아, 아름아!
어떻게 이러지? 아, 이거 거짓말.
와.
어떻게 이렇게 돼?
야 이거 이거 못 참겠는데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잠깐만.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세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가만히 계세요.
아니, 안 흘렀어 아직?
아직 안 흘렀어.
안 흘렀어.
야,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이게 근데 뭐라고 집중되냐 이거.
상당히 불편하네요. 아, 나머지 오십 점? 두 겹씩이요?
네!
네.
오, 되게 작아. 오, 되게 작아.
와.
어, 왜 이렇게 작아? 오, 장갑이 너무 작아요.
이거는 들어가지가 않을 것 같은데?
오, 되게 작아. 오, 왜 이렇게 작아? 왜 이렇게 작아? 오, 장갑이 너무 작아요. 어, 너무 작은데요? 장갑이 너무 작아요, 선생님들. 어, 너무 작아. 어, 너무 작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수술 시작하겠습니다.
어이! 선생님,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laughs> 오, 다들 빨리 낀다. 이거 어떻게?
예. 어, 어떡해요.
아, 저는 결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뭐 이따 뒤집는 게임 한 번 있겠죠, 뭐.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이거 조금 광범위하다.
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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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도구야, 인물이야, 사람이야, 용어야.
하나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그 질문이에요.
어.
다, 다시 얘기해줘.
도구야, 인물이야, 용어야, <laughs>
용어지.
용어, 용어.
용어.
어, 난 살아있어 죽어있어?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정의하긴 그렇지만 굳이 말하자면 살아있는 쪽에 가깝지. 아니지. 죽어있는 쪽에 가까운 건가?
아니 뭐 살아있는 거지?
살아있...
살아있는 걸로 하자. 살아있는 걸로 하자.
잘 못 맞출 것 같아.
어, 이뻐?
예뻐.
왠,
진, 진짜 예뻐.
내 눈엔 이뻐.
영롱해.
영롱해?
번쩍번쩍해.
이 자태가 영롱해. 이 자태가 영롱해.
정답 메스. 정답 메스.
오!
아, 짜증나.
진짜로? 진짜로?
이게 나 때문이야. 나 때문에 걸린 거야.
대박. 와, 어떻게 알았어?
자태가 영롱하다 그래서 왠지 우리가
메스.
나 때문이야, 이거. 나 때문이야.
아, 맞아.
이거 나 때문이야.
Thank you
아니 근데 와, 신기하다.
돌담병원 안에 있어?
그럼.
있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게임 계속 하고 싶어?
있어.
어, 아, 나는 하는 거지.
나는 이제 용어라고 했으니까 대사야 병명이야.
대사.
병명은 아니에요, 그러면?
네.
이 병명 아니에요?
네.
진단할 때 이 병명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적이 아예 할 수 없는 그런 거예요? 병명으로 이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절대로?
네네, 어, 없는 것 같아.
아, 이 말을 병명으로 얘기할 수 없어요?
거의 뭐 많이 쓰지는 않으실 것 같기는 해.
아, 뭐지?
음,
결정적인 건 주지 마시고 살짝 주세요.
되게 호탕했었던 것 같아.
아.
저도요, 저도 빨리 다 주세요, 다 주세요.
아, 이거 되게 어렵다. 그때 그대로.
리셋.
나의 사랑 그대뿐이야.
어, 최고의 명대사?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너무 많아. 뭔가 우진이한테 해줬던 되게 좋은
살린다.
정답을 외치시고.
아, 정답. 살린다? 아, 진짜?
살린다.
아, <laughs>
호탕한 사람.
병명이 될 수도 있는 용어 아니야?
힌트 하나 줄게 그럼. 이게 없었으면 시작이 없었어.
울렁증?
조금 더 디테일하게 줄게. 우리 사이에 시작이 없었어.
구토?
<laughs> 아니 뭐 그것도 뭐 일리는 있다.
선 넘다? 뭐야? 리셋!
어, 확신을 가져봐.
어?
응?
힌트 되게 잘 준다. <laughs>
정답! 리셋!
<laughs> 맞아.
아, 리셋 맞아요?
어, 정답을 안 해서.
김사부님?
<laughs> 김자분님.
돌담에서 호탕한 사람?
아니, 아니 그거는 진짜
아니, 윤아름 쌤!
장기태 선배님!
아마 우진쌤이 일 등이지 않을까.
그렇죠?
진짜 기분이 날아갈 것 같고요. 어,
선물 맞아요?
선물인 거죠? <laughs>
우진이 몸이 더 좋아졌어요.
완전 피알이다.
이 한마디로 피알을 끝내신 거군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이런 날인가 봐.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오늘 이런 날이야 내가. 벌칙이 뭔가요?
어마어마한 걸로 준비해주세요. <laughs>
어, 귀여워.
The Little Doctor. 박은탁 하면 컷이죠.
아, 역할 해드릴게요. 메스.
아, 앞으로
시죠?
앞으로 열심히 더 게임을 열심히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버 몇 도 나왔죠?
피버 구도 팔이고요.
네. 트라마돌 한 풀 주사해주세요.
네.
돌벤져스가 다시 뭉쳤습니다.
삼 년 동안 많이 기다리셨죠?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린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밤 열 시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낭만닥터 김사부 원, 투의 비하인드부터.
낭만닥터 김사부 쓰리의 비하인드까지.
모두 볼 수 있는 곳은 어디죠, 아름쌤?
비하인드는 역시
스브스캐치!
스브스캐치!